네, 여기 쟁반에 지금 콩나물, 깻잎, 파, 고추가 있습니다. 과연 오늘 로즈는 또 어떤 음식을 저한테 만들어 줄까요? 네, 기대가 됩니다. 한번 볼까요? 네. 네, 부글부글 끓고 있습니다. 열어볼까요? 네. 네. 어, 예, 들깨 냄새가 그득하게 나는 게 보니까 이거는 감자탕입니다. 네, 감자. 오늘 날씨가 약간 좀 비가 올 것 같으니까 또 맛있는 국물 요리를 또 해주고 있습니다. 완성되고 난 다음에 또 먹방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점심이 왜 이렇게 늦나 했더니 어, 감자탕은 다 끓여놨는데 밥을 깜빡 잊고 안 했답니다. 네. <laughs> 그래서 밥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십 분 남았습니다. 네. 이 들깨 냄새가 참 좋죠, 이게. 네. 근데 필리핀에서는 들깨 사기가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그리고 가격도 비싸고 품질도 안 좋아가지고 한국에서 보통 사가지고 오는데, 어, 아시는 분께서, 음, 어, 들깨를 또 사다 주신다 그래가지고, 어, 감사히 먹을 예정입니다. 오늘 이 끓인 들깨가 오늘 마지막이었다 그러더라고요. 맛있게 한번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자탕에는 이 깻잎 빠지면 안 되죠. 네, 다행히 또, 어, 한국 야채 가게에 깻잎이 많이 있어가지고 깻잎을 샀다 그럽니다. 네, 음, 향 좋습니다. 음, 맛있다. 음, 네, 요거 표고버섯, 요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요 돼지갈비. 음, 요 살이 아주 이제 오래 끓여가지고 물렁물렁해져가지고 그거 씹지 않을 정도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좋다. 음. 그리고 돼지고기는, 음, 겨자푼, 어, 간장에 소스에 찍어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죠. 네. 음, 이렇게 로즈 덕분에 맛있는 한국 음식으로 향수병을 이겨내면서 마닐라 생활을 합니다.
Merong uni? Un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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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gkano? Seven. Mahal. seven fifty.
네, 오늘은 수산시장에 제가 먹을 성게알을 사러 왔습니다. 우니라 그러죠. 요 한 통이 음, Discount na lang.
Only seven hundred, sir, because uh, hindi po season ng uni.
Only seven hundred?
Mm,
네, 우니는 이거 사게 되면은 이 가게에서 얼음을 잔뜩 넣어가지고 봉지에 담아주거든요. 예, 집에서도 이렇게 보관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이 생선은 필리핀 사람들의 주식이죠. 틸라피아라고 민물 생선입니다. 예. 저는 정말 흙냄새가 나가지고 그렇게 뭐 즐겨 먹진 않는데, 신선한 거는 잘 구워가지고 먹으면 아주 맛있는 생선 중에 하나입니다. 와, 오늘 여기 필리핀 조기를 파네요. 어, 조기도 좀 사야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아쉬운 대로 이것도 구워가지고 먹으면 한국의 조기 맛이 납니다. 네. 일, 일 킬로그램에 삼백팔십 페소라 합니다. 예. 싼 생선은 아니죠. 네. 네, 수산시장 올 때마다 사는 푸른잎 홍합도 삽니다. 네, 아침에 사온 성게알입니다. 이 성게알 양이 어느 정도 되냐면은, 어, 조그만 플라스틱 통 안에 들었는데 숟갈로 비교해 보면 뭐 어느 정도 양인지 대충 감이 오죠. 네, 이 정도가 한 통에 칠백 페소입니다. 네. 이 성게알을 갖고 성게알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laughs> 어, 이제 손재주가 없어가지고, 어, 김에다가 밥을 대충 말아놨는데, 예. 어, 성, 성게알을 하나씩 떠가지고, 예, 이제 얹어, 얹어 먹으면은 뭐 비슷한 뭐 맛이 나오겠죠. 예. 예. 성게알을 여기다 얹어가지고, 예, 좋습니다. 확실히 전문가가 그냥 있는 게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잘 안 되네. <laughs> 네, 성게를 이 김밥 위에 조금씩 다 얹었습니다. 네. 이 필리핀 성게가 나오는 지역은 비콜이라는 지방에서 이것을 채취해 가지고 판매를 한다랍니다. 네. 이것이 보관 상태가 중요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아마 이게 좀 고가에 판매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대충 쭈물딱 해서 만든 성게 초밥이 과연 맛이 어떨런지, 어, 겨자 간장 소스 찍어가지고, 네. 음, 어, 일식집에서 먹는 맛과 똑같습니다. 음, 맛있다. 음, 오늘 탁월한 선택을 했습니다. 아침에 같이 사온, 어, 푸른잎 홍합도 지금 홍합탕이 끓여져 가지고, 네, 또 같이 한번 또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홍합 국물. 네. 어, 잘 어울립니다. 어, 자, 훌륭한 점심 식사입니다. 어, 간만에 성게알을 먹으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까 김밥으로 모자라가지고 밥에 넣고 한번 비벼가지고 그냥 먹어보겠습니다. 네. 음. 어, 정말 맛있습니다. 네.
음, 좋다. 음. 네, 훌륭한 밥도둑인 부추 짜박이를 현재, 어, 로즈가 만들고 있습니다. 아, 요건 뭐 로즈가 개발한 건 아니고요. 이거는, 어, 유튜브에 있는 레시피를 보고서, 어, 따라하는 겁니다. 예. 아, 이것도 밥 비벼 먹으면 아주 맛, 맛있죠. 네. 이렇게 반찬을 해놓는 거 보니까 로즈가 어디를 가려는 것 같은데, 어, 살짝 불안해집니다. 네, 새벽부터 로즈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정말 바쁘네요. 어, 계속 반찬 만들고 점심 식사 준비하고 지금은 또 김치를 담가 가지고서 통에 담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참 김치 장사한 지가 오래전인데, 어, 저희가 김치 때문에 잘 먹고 잘 살았죠. 네, 지금 이제 조금 조금씩 담아 가지고, 어, 제가 먹을 것만 지금 담아주고 있는데, 예, 오늘 것도 아주 맛있어 보입니다. 예. 하나 한번 맛, 맛을 보겠습니다. 아, 음, 역시, 음. 로즈가 만드는 김치 맛은 뭐 한결같습니다. 예. 지금도 주위 사람들이 계속 연락 와가지고 김치를 팔라 그러는데, 어, 김치 장사는 현재 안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하루 종일 먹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저녁은 이 아까 로즈가 만든 부추 짜박이와 김을 갖다가 싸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네, 김을 밥에 얹어가지고, 네, 짜박이를 넣고 듬, 듬뿍 넣으면 좋죠. 네. 음. 이걸 싸서, 예. 음. 어, 이 짜박이 맛 아주 죽여줍니다, 진짜. 네. 어, 정말 맛있네. 저녁에도 또 같이 우니를 먹습니다. 오늘은 저녁은 김밥에 싸지 않고 그냥 간장에 찍어가지고 먹고 보겠습니다. 음. 아, 오늘 정말 로즈 덕분에 아주 호강하는 하루가 되고 있습니다. 음. 아, 정말 맛있게 오늘 잘 살고 있습니다. 아, 깜빡하고 안 먹은 게 있습니다. 바로 김치. 예. 아직 익진 않았지만은 이것도 겉절이식으로 먹으면 정말 맛있죠. 예. 음, 아, 좋습니다. 음. 이번에는 김밥을 싸서 우니를 넣고 짜박이도 넣고, 네. 음. 오늘 담근 김치로 마무리.